누구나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이름이 있습니다. 오늘은 칠십 년의 세월을 지나 첫사랑이 다시 나타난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박노인은 이른의 나이에 무기력한 일상을 살아갑니다. 어느 날 동창의 전화로 오십 년 전 첫사랑의 이름을 듣게 되죠. 만남에 대한 두려움과 설렘이 교차하지만 결국 그는 그녀를 만나기로 결심합니다. 찻집에서 재회한 두 사람은 어색함을 넘어 과거의 기억을 나누며 새로운 감정을 싹틉니다. 박노인의 일상은 변하기 시작하고 그는 잊었던 꿈과 열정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시선과 걱정이 그를 괴롭히기도 하죠. 그는 결국 자신의 선택을 선언하며 남은 생을 진정한 자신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이 이야기는 나이와 상관없이 삶의 새로운 시작을 가능케 하는 용기에 대한 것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통해 다시 웃는 그의 모습은 그 자체로 소중한 변화의 증거입니다.